이날 강명자는 돈 문제로 고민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에 임순희는 남편의 유일한 유산인 반지를 빼버렸습니다. 임순희는 허리가 아프지만 수술을 고려하지 않고 자식 등골 빼서 내 척추에 박는 꼴이여라며 자식들이 돈 걱정 없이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임순희의 헌신적인 모성애를 잘 보여줍니다. 다음 날 임순희가 놓고 간 돈을 본 강명자는 전화를 통해 내가 거지야? 이걸 왜 놓고 가? 엄마 돈 필요 없다고 라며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강명자는 장모님 가셨어? 라고 묻는 맹경태에게 그래 가셨다. 우리 꼴이 얼마나 한심했으면 금반지까지 빼놓고 가셨을까라고 분노하며 엄마에게 달려갔습니다. 강명자의 반응은 가족 간의 갈등을 잘 드러내며 감정적인 복잡성을 보여줍니다. 강명자는 돈과 반지를 돌려주며 날 왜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엄마가 그러고 가면 내 마음은 어떻겠어? 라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임순희는 사는 게 퍽퍽해도 울지 말고 살아. 위를 보지 말고 아래를 봐. 살다 보면 다 사라지는 거야 라고 딸을 다독였습니다. 이 장면은 모녀 간의 깊은 정서를 드러내며 서로를 위하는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맹경복은 오빠인 맹경태에게 명자랑 같이 가지 그랬어. 혼자 간 때도 따라갔어야지라고 답답해했습니다. 맹경복이 돈을 빌려오든 가게를 접든 뭘 좀 해라라고 다그치자 맹경태는 난 인생에 단 한 번으로 모든 선택은 쪽냈다. 강명자를 선택했잖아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맹경태는 강명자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오드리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사랑과 책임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편 강진아는 맞선을 강요하는 엄마 한성미에게 정략 결혼 취미 없다고 분명 말했다. 엄만 그렇게 살면서 나한테 결혼을 권하고 싶어? 엄마 아빠 사랑한 적 있어? 라고 반발했습니다. 한성미가 누가 사랑하래? 결혼하랬지라고 하자 강진아는 속에 칼 품고 등 돌려 자라고 그렇게 안 살아라며 맞선을 취소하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한성미는 강진아의 말을 무시한 채 맞선 전에 관리를 받으라고 지시하며 너희 회장 황 회장 손주다. 유일한 후계자라면서 야망 있는 강진아가 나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 장면은 강진아의 강한 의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후 강진아는 맹공이에게 모델 면접을 부탁했습니다. 그 시각 서민기는 맞선을 앞둔 구단수에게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 맞선까지 말썽 일으키면 회장님이 그땐 안 봐주실 거다라고 잔소리를 했습니다. 호텔에 도착한 구단수는 맹공이를 맞선 상대인 강진아로 잘못 인식했습니다. 맹공이 역시 구단수를 모델로 착각하며 오디션을 진행했습니다. 맹공이는 경험 많냐? 고 물은 후 많다니 다행이다. 많은 쪽을 선호해서라고 밝혔습니다.
구단수는 공사 현장, 테니스 코트 등 야외 콘셉트를 생각하고 있단 말에 당황했습니다. 맹공이가 짝꿍댕이인 것 같은데라고 하자 결국 구단수는 참다 못해 보자 보자 하니 선 넘네. 변태냐 라고 화를 냈습니다. 두 사람은 머리채를 잡고 몸싸움까지 벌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갈등은 인물 간의 오해와 불통이 얼마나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사회에서는 다양한 인물들의 갈등과 오해가 얽히며 흥미진진한 전개가 이어졌습니다. 각 캐릭터의 상황이 복잡하게 얽히면서 앞으로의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그리고 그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